옛날 제주도는 아직 현대문명의 손길이 닿지 않은 자연 경관과 신비로운 전설이 가득한 땅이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전설 중 하나는 돌하르방, 즉 돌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이다. 제주도의 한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할머니는 손자에게 옛날 마을의 수호신이 된 돌하르방에 대해 이야기해주곤 했다. 이 돌하르방은 사실 처음부터 돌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었다. 아주 오래전 이 땅에 인간의 손이 닿지 않았던 시절 제주에 거주하던 사람들은 삶과 죽음을 지배하는 강력한 신들에 의해 이끌려 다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존경받던 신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존재, 거대한 하르방이었다. 그는 늘 사람들에게 풍요와 평화를 가져다 주었으며 그의 조언은 마을을 번영으로 이끌었다. 하루는 하르방이 산중에서 내려와 마을 사람들에게 중요한 예언을 전했다. 그 예언은 바로 곧 있을 대자연의 변동에 관해 경고하는 것이었다. 하르방은 사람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삶을 지속해 나가기를 바랐다. 그는 마을 중심에 자신의 모습을 본뜬 돌상을 세우고 그 돌상에 자신의 힘을 불어넣었다. 이 돌상은 바로 첫 번째 돌하르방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하르방의 지혜로운 충고와 함께 이 돌상에 큰 의미를 부여하여 신성한 대상으로 숭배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돌하르방은 마을의 수호신으로 자리 잡았다. 마을 사람들이 자연재해나 질병으로부터 위협을 받는 날이면 이들은 돌하르방에게 기도를 올리며 도움을 청했다. 신기하게도 돌하르방에게 기도한 후에는 하늘에서 도움의 손길이 내렸고 마을은 큰 피해 없이 위기를 극복하곤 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될수록 사람들은 돌하르방을 더욱 신성한 존재로 여기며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그러나 어느 한 시기 외부로부터 제주로 이주하였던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다. 이들은 제주 고유의 신앙보다는 자신들의 문화를 더 고집하였다. 돌하르방을 단지 돌조각일 뿐이라 여겼던 그들은 마을 밖으로 그 상을 옮기길 주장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고 마을은 혼란에 빠졌다. 놀랍게도 돌하르방이 힘을 발휘하여 마을 내 피해를 최소화하였다. 이는 마을 주민들로 하여금 돌하르방의 힘과 존재를 다시 한번 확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그 후로도 돌하르방은 제주 사람들에게 풍요와 안녕을 가져다주는 상징이 되었다. 이러한 전설은 오늘날에도 제주 곳곳에 놓여있는 돌하르방 상을 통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이 마을을 찾으며 돌하르방의 이야기에 매료되곤 한다. 제주 사람들에게 돌하르방은 단순한 돌상을 넘어 그들의 문화와 역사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부산의 아름다운 해안가 마을에는 용감하고 숙련된 해녀들이 살고 있었다. 그들 중 가장 뛰어난 해녀는 연화라는 여인이었다. 그녀는 바다를 사랑하며 매일같이 깊은 바다로 들어가 귀중한 해산물을 채취하였다. 연화는 바다의 속성과 조류를 누구보다 잘 이해했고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연화가 가져오는 해산물로 풍족한 삶을 누릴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강력한 태풍이 불어닥쳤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바닷가를 바라보았다. 바다는 거칠게 변하고 파도는 집채만큼 높이 치솟았다. 이런 날씨에도 비범했던 연화는 마을 사람들에게 해녀들끼리 계획된 조업을 멈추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그녀의 특별한 목걸이를 손에 쥐고 바닷속으로 진입했다. 연화가 바다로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거센 파도와 싸우던 그녀 앞에 바다의 수호신인 해신이 모습을 드러냈다. 해신은 태풍을 일으킨 장본인으로 해녀들의 용감함을 시험하고자 이곳에 나타난 것이었다.
그는 연화에게 다가와 말했다. 용감한 해녀여, 이곳의 시험은 나의 힘을 이겨낼 수 있는지 아닌지를 보기 위함이니라. 그러나 나는 너의 용기와 지혜에 감탄하였노라. 너의 선조의 유산을 보았고 너의 숨결에서 바다의 신비를 보았노라. 그의 말에 연화는 자신이 해신의 시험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해신에게 용기를 내어 말했다. 높으신 해신님, 바다는 저희 마을 사람들의 생명을 지탱하는 원천입니다. 제가 마을을 위해 바다의 은혜를 구합니다. 부디 파도를 잠재워 우리 마을에 평화를 주소서. 해신은 연화의 진정성 있는 간구에 감동을 받았다. 그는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휘둘렀고 그 순간 거센 파도가 조용히 가라앉기 시작했다. 태풍은 사라지고 바다는 예전의 고요한 모습으로 돌아왔다. 이후로도 연화는 마을을 위해 바다로 나아갔으며 해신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마을 주민들과 나누었다. 그리하여 마을은 평화와 번영을 이룰 수 있었고 연화는 해신의 축복을 받은 해녀로서 전설로 남았다. 결국 해녀 연화의 용기와 선량함으로 인해 부산의 해안가 마을에는 바다의 풍요로움과 평화가 계속될 수 있었다고 한다. 오늘날도 이 마을 사람들은 해신에게 감사를 드리며 연화를 기억하며 매년 그녀의 이름을 따서 축제를 열곤 했다. 바다의 수호신과 해녀 연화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부산 사람들에게 신앙과 믿음의 상징으로 남아 현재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청북도 괴산에는 홍단이라는 이름의 산 신령이 거주하고 있었다. 홍단은 괴산의 산들을 지키며 그 지역 주민들에게 풍요로운 수확과 안전을 보장해주는 존재로 알려져 있었다. 그의 모습은 붉은 옷을 입고 있으며 매서운 눈동자가 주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전해진다. 가을이 되면 괴산 사람들은 홍단 산신에게 첫 수확을 바치면서 농작의 성공을 기원하는 제리추얼을 열곤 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첫 수확이 이루어졌던 해의 전설적인 사건에 관한 것이다. 당시 괴산은 마른 장마로 인해 상당한 가뭄을 겪고 있었다. 논밭은 건조해졌고 주민들은 풍요로운 수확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주민들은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홍단 산신에게 간절하게 기도를 올렸다. 제 리추얼의 주관은 마을의 맏어른인 김노인에게 맡겨졌다. 김노인은 누구보다 산신에 대한 믿음이 강했는데 그의 조상들 모두 홍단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희망을 잃지 않기 위해 김노인의 지시 아래 함께 모여 제사 준비를 시작했다. 마을 한복판에 준비된 제단에는 쌀, 과일, 한 해 동안 힘들게 수확한 모든 작물이 조심스럽게 가지런히 놓였다. 김노인은 마음을 가다듬고 정성스레 산신에게 기도를 시작했다. 제 리추얼이 최고조에 달했을 즈음 갑작스러운 강풍이 몰아치며 주변 나무들이 요란하게 흔들렸다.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에 떨면서도 김노인에게 시선을 집중했다. 그때 김노인은 침착하게 말했다. 멀리 나무들이 흔들리는 소리는 홍단 산신께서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그의 말이 끝나자마자 하늘에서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다. 주민들은 비에 흠뻑 젖었지만 오랜 기다림 끝에 내려온 비에 감사하며 그 순간을 만끽했다. 빗줄기는 밤새도록 계속되었고 아침이 되자 괴산의 논밭은 촉촉히 젖어 다시금 생명을 되찾은 것처럼 보였다.
주민들은 이 모든 사건이 홍단 산신의 기적적인 은총 덕분이라고 믿었으며 그 후 첫 수확은 예상을 뛰어넘어 풍성했다. 괴산 사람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홍단 산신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게 다지게 되었다. 이후로도 매년 제리추월은 전통으로 자리매김했고 주민들은 수확철이 올 때마다 홍단 산신에게 감사를 표하며 곡식을 바쳤다. 괴산의 전설 속 홍단 산신의 이야기는 이렇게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전해졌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사천 지역에는 깊고 푸른 호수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호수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많은 이들이 피크닉을 즐기고 낚시를 하러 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 호수에는 아무도 모르는 신비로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호수 밑바닥 깊은 곳에는 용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자신을 감추고 인간 세상과의 인연을 피하려 했습니다. 그런 어느 날 호수 근처 마을에 재앙이 닥쳤습니다. 계속되는 가뭄은 사람들의 삶을 위협했고 주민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비가 내리기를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마을 원로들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 판단하고 신에게 제사를 지내기로 했습니다. 원로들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호수 근처에 제단을 쌓고 풍성한 음식을 바치며 용신에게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제사 다음 날 하나뿐인 아들인 천수라는 소년이 호수 근처에서 놀다가 갑자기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급히 구조했지만 그 소년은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다시 한번 용신에게 도움을 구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자 믿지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호수 수면이 잠시 일렁이더니 인간의 모습을 한 용신이 나타난 것입니다. 용신은 한 발짝, 두 발짝 걸어 나오더니 소년을 조심스럽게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제사 덕에 깨어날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으로 소년을 회복시키겠다고 했습니다. 손을 뻗어 소년의 이마에 손을 얹는 순간 빛이 번쩍이며 소년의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소년의 눈이 서서히 떠지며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자 마을 전역에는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용신은 소년을 살린 뒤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다. 너희의 간절한 기도가 나를 이곳으로 이끌었다. 앞으로 내가 도울 일이 있다면 언제든 나를 불러라. 이 호수는 나의 보금자리인 만큼 나와 거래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 말과 함께 용신은 다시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후로 마을에는 비가 자주 내렸고 풍년이 지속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호수 용신에게 매년 제사를 지내며 그들에게 베푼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천 지역에서 내려오는 유명한 전설로 지금까지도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전설은 용과의 인연 덕분에 마을이 구원받았음을 상기시키며 자연과 인간의 공존을 일깨우는 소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오랜 옛날 울진의 해변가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바다를 수호하는 해변의 수호령이었다. 울진의 작은 마을 주민들은 그 수호령을 신처럼 여기며 바다에 나갈 때마다 그에게 안전한 조업과 풍족한 어획을 기원했다. 이 수호령은 매년 한 번 여름이 끝나갈 즈음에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고 전해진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하얀 옷을 입은 미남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피리를 불어 신비한 선율로 주민들에게 안녕을 알렸다고 한다. 그의 선율이 울려 퍼질 때면 심지어 가장 화가 난 파도마저 잠잠해지고 하늘에는 별들이 더 밝게 빛나곤 했다. 하지만 이 수호령의 등장이 마냥 기쁜 일만은 아니었다.
해변에 수호령이 등장하는 날에는 반드시 주민들 중 한 사람이 그의 속삭임을 듣는다고 전해졌다. 그리고 수호령의 속삭임을 들은 이는 그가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마을에 전달해야 했는데 이 메시지에는 늘 깊은 의미와 교훈이 담겨 있었다. 어느 해 유난히도 바다가 사나운 해였는데 마을의 어부들은 바다에 나가기를 두려워했다. 그 해에도 어김없이 해변의 수호령은 모습을 드러냈고 그의 피리 소리는 마을 전역에 울려 퍼졌다. 그날 밤 마을의 젊은 어부인 수정은 꿈속에서 수호령의 속삭임을 들었다. 수호령은 그녀에게 바다의 마음은 변덕스러우니 자연을 존중하라 는 메시지를 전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바다와 조화롭게 사는 방법을 기억하라고 주문했다. 수정은 깨어나자마자 꿈에서 들은 수호령이 메시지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다. 마을 주민들은 그 이야기를 경청하며 바다에 나갈 때마다 자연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기로 다짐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마을은 조업 방식과 양식업을 통해 환경을 해치지 않고 바다의 자원을 소중히 사용하는 법을 배워갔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 울진의 주민들 사이에서는 아직도 해변에 수호령이 찾아올 것이라는 믿음이 전해지며 그들은 그 믿음을 통해 자연과 조화롭게 사는 법을 후대에 전하고 있다. 이렇듯 울진 바닷가의 신비로운 전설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닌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생활에 지혜를 주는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남아있다.